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J 복음통일방송 우리 장대현은혜TV가 경천교회에서 두 번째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귀한 목사님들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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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은 우리 MC 맡으신 김혜수 목사님 너무 귀한 세미나를 소개해 주셔서 감사한데 어떻게 이 감사를 표현해야 할까요?
저도 처음 와가지고 우리 나진호 목사님 만나고 서한나 목사님 만나면서 너무나 귀한 만남이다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라도 참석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네. 아, 그래요?
그러면서 오늘 같이 오게 된 거예요.
저는 첫 시간에 우리 서 목사님께서 짧은 그 시간 안에 너무 귀한 메시지를 주셨어요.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많은 세미나도 참가하고 설교도 많이 들었잖아요, 우리는 이제는.
감사합니다.
근데 목사님이 그 짧은 설교 안에 있는 그 임팩트가 있는 그 말씀의 메시지 너무 은혜 받고, 저 목사님 꼭 모셔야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우선 시청자분께 본인 소개 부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한나 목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경천교회에서 만나서 토크 방송인가요?
네,
방송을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아직도 날씨가 쌀쌀하고 춥습니다.
네,
감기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도 본인 소개 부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나배호 목사입니다.
아, 배호, 가수 배호.
예, 배호, 가수 배호.
예, 근데 나 배호.
왜 배우가 됐느냐?
네,
예, 왜 배우가 되었느냐?
네.
배우님 노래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목사님에서 가수로 강등이 되어서,
목사님 진짜 찬양을 잘하신다더라.
예.
언제 듣고 싶어요. 언제 이렇게
노래를 좋아한다고요? 노래를 잘한다고요?
잘하신다고. 네.
<laughs> 어디까지 소문이
<laughs> 가수 목사님.
소문 났어요?
났습니까? 응?
<laughs>
소문이 북한까지 났죠.
네.
아이고, 예.
제가 알면 북한까지 난 거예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유, 기대하겠습니다. 찬양, 이제 다음번 세미나 때는 찬양 꼭 들을 수 있을 거지요?
찬양은 저 다음 얘기고, 저는 노래를 좋아한다는 게 문제가 있어요.
예. 아, 노래 좋아합니까? 네.
예.
그럼 목사님은 저 목회는 어디서 하시나요?
저는 인천에서 하고 있어요.
아, 인천. 지금 살고 계신 데도 인천인가요?
예. 아니요, 구로동에 살고요.
아, 구로동.
인천에서 음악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네, 언제 한번 음악 예배 현장까지 좀 우리 찾아가 봅시다. <laughs> 찾아가는 토크를 좀 해봐야 되겠네요.
할 일이 많네요.
예, 예, 예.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네. 그러면 목사님도 오늘 우리가 9회째 세미나라 했죠? 그러면 목사님은 몇 회부터, 처음부터 참가하셨나요?
저는 사회부터 참석한 것 같아요.
4회부터. 아, 저는 오늘 처음인데 4회부터도 대단하네요.
예, 예.
목사님은 첫 강의부터 다 하셨나요?
네, 전 처음부터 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목사님 설교. 야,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렇게 은혜롭게, 그렇게 정말, 예, 너무 좋았어요.
네, 여러분이 이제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이제 짧은 시간에 어떻게 하면 마음에 새길 수 있는 하나님을 전달해 드릴까 하다가 간단하게 한 20분 요 정도로 말씀을 전했는데 설교하는 게 참 저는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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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멘, 아멘, 아멘. 음, 네, 너무 좋았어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 전하는.
목사님은 저 교회를, 목사님 섬기는 교회가 어딥니까?
교회를 중화동에 열린 교회를 하고 있다가 코로나 때 굉장히 어려움을 당해서 일단 교회를 접고 문을 닫았습니다.
중화동? 예. 아, 코로나 때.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협력교회에 와서 이렇게 설교하고 개척교회에 가서 또 도와드리고, 이제 제가 이제
네. 그 역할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
교회를 지금 설립을 다시 하려고 기도하고 준비 중에 있는데 이제 또 나이가 조금 들다 보니까 이제 좀
네. 네. 아니, 너무 젊으셨어요.
할 수 있을까 하는 염려도 됩니다.
이사님, 6학년이면 저 청춘입니다.
<laughs>
한창.
6학년이 훨씬 지났죠.
근데 6학년으로 보여요.
<laughs> 아, 그러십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젊었다고 하는 거죠.
아, 네. 그래 해도 되겠네요.
네. 아, 해도 되죠.
<laughs> 네.
얼마든지. 그리고 또 이 설교가 아주 짧으면서도 폭발적인 그런 게 있어요.
아,
예, 감동이 있어요. 네. 아, 음악 예배도 기대가 되네요. <laughs> 목사님, 저 주소를 주세요. 예, 지나가다가도 주소 알면 어떨 때는 스쳐 지나가면서 주소를 모르면 그냥 지나칠 수 있으니까.
네네.
네.
우리 목사님은 목회 열심히 하시다가 지금 음악 목회를 하시는데 배우, 가수 노래를 똑같이 하세요.
네. 네. 아우, 뭐, 그래서 나 배우구나.
목소리만 들으면은
너무.
네.
우리가 여기서 들어봤는데 목소리만 들으면은 똑같다고 생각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한두 소절은 들을 수 있을까요?
아유, 이 자리에서는 좀 부끄럽고.
아, 목사님, 왜 이럽니까?
<laughs> 좀 부끄럽고.
좀 해주세요.
예, 아니, 이제 녹음되어 있는 건 나중에 이제 들려드릴게요.
네. 보내주세요.
예, 예, 예.
네.
아, 똑같아요.
네.
이제 중요한 것은 이번에 저기 오신 분이, 예, 영화 감독님이시잖아요.
혹시, 네. 네. 네, 네.
영화 감독님이신데 박정희 대통령 영화, 예, 그거를 촬영하시기 위해서 지금, 예, 준비하고 계시고, 예, 상당 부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박정희 대통령 영화를, 네. 네. 아유. 네네. 대단하세요. 아, 네.
예, 같이 함께하는, 예, 그런 상황인데, 박정희 대통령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애를 쓰시면서 국가 발전을 위해서, 예, 일을 하시다 보니까 국가에 기금이 없어, 자금이 없어.
귀한 분들을 모시고 왔구나. 예. 네. 그렇죠. 네. 음, 그렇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예, 외국에서 차관을 들여오려고 보니
네, 네, 네. 음, 네.
누가 줘야지.
네.
믿을 만한 구석이 있어야지.
그렇죠.
담보가 있어야지.
네.
그 담보가 결국 인적 담보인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서독의 광부들, 간호사들 파독하는 조건 하에 서독 그 총리로부터 돈을 빌려왔어요.
네. 음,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경제를 이만큼 일으켜 세웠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네.
그 영화를 찍는 분이 바로 저분이시다 그런 얘기예요.
아, 네네. 너무 귀한, 예.
그러면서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애를 쓰시면서 염려하면서 특별히 자기 새끼와 같은 자식과 같은 그런 국민들을 파독시켜 놓고 너무나 안타까우니까 위문 공연을 간 거야.
네. 음, 음. 네. 네.
가가지고 사실 간호사라고 해도
네, 네. 음,
결국 좀 깔끔하고 좋은 일은 현장에 있는 현지에 있는 간호사들이 하고 시체를 닦는다든지 알코올을 닦는다든지 예, 그런 일을 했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네네. 한국인들은 그런 일만 잘해줬겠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이 영화를 찍기 위해서 뭐 오케스트라에 가가지고 노래 연습을 하는데 거기에 오케스트라 연주하러 온 분이 서독 의사 출신이야.
예. 음. 아, 네.
의사 출신인데 부인이 한국의 간호사예요, 바로.
어, 어, 네, 네, 네.
그때 파독되었던 그 간호사를 은퇴하고선 지금 이 한국에서 오케스트라에 같이 함께 해가지고 색소폰을 불고 계시더라고요.
예. 오케스트라. 네. 목사님은 어떻게 박정희 대통령 영화 나오면 거기서 어떻게 배우 노래를 목사님께서 찬조 출연하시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맡은 조건이에요.
안 그럴 거예요.
어, 그거 하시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재밌는 에피소드는 제가 이제 일반 목회를 하던 사람인데 취미로 일반 목회도 하고 교목도 하면서 취미로 노래를 불렀는데 우연찮게 재미로 대전 MBC에 노래자랑에 나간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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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추석 특집에.
목사님이 돼가지고.
네. 예. <laughs> 추석 특집으로 한번 나와봐서 재미로.
아니, 근데
네.
네.
목사님들이 노래자랑에 나오셔서 대상도 받으시고, 저기 밀양교회 그 김태군 목사님이라고 있어요.
네. 그래. 네.
그분도 대상을 타시고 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좀 그렇지 않아도 대상을 탄 거야.
네.
대상을 탔는데 그 당시에
와, 그러시구나. 음,
박충석 씨하고 같이 함께 한참 날리던 정두수 선생님이라고 있어요.
음, 음.
물레방아 도는데 가슴 아프게 작사신 정두수 선생님이 심사위원이셨는데 대상을 타니까 나보고 가수를 하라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 내가 교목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아, 목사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 이야기는 우리가 다른 본관 채널에서 하고, 목사님을 너무 이 은혜로운 목사님을 가운데다 모셔놓고 계속 이거 좀 세상 이야기 하자니까 속상하네요. 목사님, 우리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를 나누기로 하고, 목사님, 예, 예, 아니, 편집은 아니고, 요만큼 하고, 목사님, 그러면, 아, 지금 목사님 뭐, 이 목회 연한이 지금 몇 년 됐어요?
아, 그럽시다. 그럼 제 건 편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제가 신학교 나온 지가 한 30년, 거의 목회한 지는 한 15년?
아, 30년. 네네. 예. 목사님을 통해서 나도 이 목사님 만났죠.
네, 네.
그렇죠? 우리 목사님 그래서 우리 계속 만난 거죠?
네, 저기 여기야 갑자기.
네. 어디도 놀러가고.
네네, 거기서
네. 하여튼 오늘 너무 귀한 설교를 듣고 목사님을 그냥 보내드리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붙들어 앉혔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붙들어 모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욕심이라는 게 있어요. 은혜를 받은 자는 은혜를 아니까, 은혜를 사모하니까, 아, 저 설교를 나를 앉혀놓고 좀 따로 했으면 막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아까 너무 감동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목사님, 우리 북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불러내시면 먼저 온 자들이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 땅에 와서 자본주의를 먼저 이렇게 공부하다 나니까 돈 버는 일만 하느라고 복음을 받아들일 시간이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느라고 애쓰는데 목사님의 설교 너무 좋았어요.
네. 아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이 주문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기회 되면 또 얼마든지.
방송 설교를 통해서. 네, 그래서 저는 우리 MC 목사님이 이음협력단이라는 이음이라는 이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다 이렇게 이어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참 목사님이 너무 소중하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목사님, 예, 우리 유튜브 오늘 첫 방송이라 준비도 없이 막 이렇게 모셨는데,
귀한 일 하시. 네.
<laughs> 자연산이죠, 뭐.
그냥 우리 저 오리지널 리얼이죠. 네, 장대현 은혜 TV 하면 그 장대현 교회 자리가 목사님 옛날에 그 평양 학생소년궁전에서 우리가 노래 부르고 춤췄던 자리예요.
음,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장대현 교회 자리더라고요. 그 장대지 언적에 장대현 교회가 있었단 말을 북한은 절대 안 했어요. 그냥 미국 놈들이 폭격으로 잿더미가 된 그 높은 장대제 언덕에 김일성이 올라가서 폐허에 된 이 연기만 잿더미가 된 그 땅을 평양시를 둘러보시다가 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우리 꽃봉오리들을 키우는 배움의 전당 평양 학생 소년궁전을 이 자리에 세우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부터 계속 전국 학생 예술축전으로 평양에 올라갔어요. 그 소년궁전에. 근데 중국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게 장대현 교회라는 거예요. 한국에 와서 더 구체적으로 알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유튜브 시대가 딱 열리면서 코로나가 딱 시작되면서 장대현 은혜 TV를 해라. 그래서 그때부터 방송을 하면서 복음의 만나, 말씀 메시지를 2, 3분짜리를 하다가 그 제작을 목사님이 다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는 14만 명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지상파 방송은 사람들 언제 앉아서 그걸 보지 않잖아요. 유튜브는 가지고 다니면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 유튜브가 참으로 중요하다 하는 중요성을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 배호 목사님 음악 목회하는 현장도 가보겠지만 오늘 이렇게 북한 사람 만나니까 어떻습니까?
저는 북한에서 오신 목사님들 몇 분을 만났었기 때문에 같이 이제 사역도 같이 했었고 했기 때문에
네. 아, 만났어요. 예, 예. 그러셨구나. 네, 네. 네, 크게 기절할 정도는 아니었죠?
아유, 웬 말씀 다 하시고.
네. 네. <laughs> 어떤 분들은, 뿔이 달린 줄 알았습니다.
<laughs>
하더라고요.
그렇게 다 배웠죠.
네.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렇죠. 그렇게 배우셨죠?
얼굴도 빨갛고, 어?
네.
마음은 좀 아프지.
네, 그렇죠.
예, 마음은 아픈 것은 사실인데 그렇게 뿔 달렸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네. 목사님. 그렇죠. 목사님은 우리 만남이 이제는 여러 번이죠? 이제는 친숙하죠?
네, 지금 우리 선교사님 만난 지가 세 번째인가?
네. 세 번째죠. 네.
근데 이렇게 깊은 대화를 안 해봐서 감사하고.
네, 저는 오늘 설교에 반했습니다. 사실은. 설교 못 들었으면, 그냥 그저 김혜순 목사님하고 함께 사역을 함께 하시는 귀한 분이다.
네.
이 정도였는데 오늘 설교에서 완전히 하나님께서 뒤집어 놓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그 간증을 들으면서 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그 한 영혼을 사유 빼내서 여기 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친히 옆에 쫓아다니시면서 간섭을 하고 역사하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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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너무 감사했고 가슴이 또
네. 네. 김혜수 목사님은 조용히 북한 사역 많이 해주십니다.
네.
봉사도 해주시고 우리 탈북민애들도 공연도 같이 하고 성탄 녹화하고는 조용히 또 돈 봉투도 주셔가지고 또 그들에게 교통비도 나눠주고 이런 역할을 많이 해주셨어요.
숨은 봉사를 많이
네, 그래요. 목사님 정말 천국에 가면 정말 면류관이 가득 쌓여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우리 한국에서는 늘 이 예배 때는 또 북한을 위해서 많은 기도를 하거든요.
네.
예전부터 우리가 그렇게 항상 그 순서에 넣어서 그렇게 해왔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한 뭐, 이렇게 3만 명, 3만 5천 명 이렇게 북한에서 나와서 이렇게 또 만날 수 있는, 쉽게 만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생기니까 그런 마음이 생겨요.
네. 네.
아, 그분들을 통해서 또 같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하는 생각이 너무 귀한 만남이었어요, 저는.
그렇죠. 네. 네. 귀한 만남이고, 만날 때마다 뭘 먹겠는가 하면, 목사님 전 살쪄서 돼지고기를 사주겠다면 가겠습니다.
전번에 소고기를 한 사람당 7만 원씩 하는 박사들이 먹는 그 소고기 식당으로 데려갔는데 내가 그 소고기를 못 받는 거예요. 막 이렇게 올리 밀어서 목사님이 너무 서운해 하시는 거예요. 비싼 거 사주려고 데려왔는데.
그러니까요. 예.
그래가지고 나 너무너무 죄송했어요.
아,
오늘도 소고기 사주겠다. 아, 목사님 난 돼지고기. 제가 살이 너무 쪄가지고 무릎이 안 좋아요.
아, 음.
예, 그래서
내가 돈이 없는 줄 알고 이렇게 그냥 또 깊이 조금
네. 예, 배우 목사님 오늘 이렇게 저는 세미나 끝났는데 제 간증할 때 들으셨으면 좋았을걸.
아유, 예. 예.
예, 만났으면 그때
지금 우리 사회 보시는 그 목사님께서 벌써 문자로 다 보내가지고 오늘 너무나 은혜스러운 그 메시지를 증거하시는, 예, 예, 우리 저기 목사님 계시다고, 예, 너무나 은혜스럽다고 그 얘기는 들었어요.
예, 네, 네, 네. 아, 아, 그래요. 네, 네. 아, 그랬구나. 네, 네.
예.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이래 나오면 김혜수 목사님이 꼭 고기 사주시고 만나고 사요. <laughs> 네.
나를 생각하면 고기밖에 생각 안 나는 것 같아.
오늘도 고기 사주겠다 해서 왔어. 사실은 돼지고기 먹으러 왔어요. 난 딴 사람이 뭘 사준다면 안 먹거든요.
아, 아,
왜 그런가 하면 시간을 빼앗기고 이 유튜브는 이렇게 가면서 오면서 막 찍고 이 다른 건데는 돈 있어야 찍지만 유튜브는 내가 혼자 찍으면 돼요. 편집도 내가 다 하고.
음,
그러니까 무슨 돈이 없어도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편집할 시간이 야, 하고 또 설교도 편집하고 설교도
음,
예.
찍고 하면 편집하자면 그게 틀려도 안 되고 뭐 다 자르고 자르고 해야 되니까 집중해야 되겠는데 밥 먹으려고 하면 반나절 시간 다 빼앗겨요.
그래,
그렇지, 그거야.
너무너무 아까워요.
그거야, 마찬가지.
그래서 목사님 저 미국 갑니다. 이러면 끝이에요. 그 다음에 그러면 한 반년 있다가 또 만나요.
음, 아,
네. 근데 이거 오늘 내가 여기 왔다는 것도 정말 은혜 중에 은혜요. 서 목사님을 만나라고.
음.
하나님이 설교로 들어오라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나배우 목사님.
아유, 저야 뭐죠. 예.
아니, 저는 노래하는 사람 좋아해요.
아이고, 참. 예.
언제 노래 한번 들어봐야 돼요.
노래,
아니, 노래를 저기 끝나고 나서 내가 들려드릴게요.
그래요. 예, 이제 마무리합시다.
예, 예.
그럼 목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합니다. 우리 북한을 향한 방송이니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작은 조금 조금씩 전해지는 복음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심령이 살아나고 영혼이 살아나는 생명의 말씀, 생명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시는 우리 주성교사님 늘 기도로 도와주시고 우리 장대현 방송이 날로 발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배우 목사님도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아유, 저런 뭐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얼굴이 안 나타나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예 언급이 없었던 사람으로 빼버려.
네네. 네, 알았습니다. 예, 장대현은혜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경천교회 세미나를 마치고 너무 귀한 우리 서한나 목사님과 또 나배원 목사님, 그 다음에 우리 이음협력단 우리 김혜수 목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이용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것까지 진짜로 계시하고 이제 뒤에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조금 보시면 정력이 조금 1년
앞으로도 저희 방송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방송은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우리 디아스포라, 우리 탈북민들에게 희망의 방송이 되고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여러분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설교만 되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아니 나는 바쁘니까.
네, 반갑습니다.
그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